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축구승무패 2024년이죠. 16회차 14경기 전격 다 분석해왔고요. 16회차 보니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29라운드 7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의 29라운드 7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최 1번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마요르카 대 그라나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마요르카 리그에서 5승 12무 11패 15위에 위치했고, 마요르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무리키 선수죠. 코소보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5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마요르카에서는 주전 핵심 윙백이죠. 마페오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그라나다 리그에서 2승 8무 17패 19위에 위치했고, 그라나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유준이 선수죠. 알바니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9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그라나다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발레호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시작한 결론은 전력상 마요르카의 약 우세와 함께 최근 두 팀의 5번 맞대결 그라나다가 5전 전승으로 그야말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그라나다가 최근 8경기 3무 5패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며 강등권이 굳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마요르카가 홈에서 우승 후보인 지로나를 1대0으로 승리하는 등 최근 홈 경기력이 준수하기 때문에 두 팀 주요한 공방전 끝에 홈팀 마요르카의 한 골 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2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AC몬자 대 칼리아리 경기네요. 일단 홈팀 AC몬자 이 리그에서 10승 9무 9패 10위에 위치했고, AC 몬자의 키 플레이어 공격형 미드필더죠. 콜파니 선수죠. 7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AC 몬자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프라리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윙 고메즈 선수 징계 결장, 핵심 미드필더 비그나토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칼리아리 리그에서 6승 8무 14패 15위에 위치했고, 칼리아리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가에타노 선수죠. 이번 시즌 4골 기록하고 있고, 칼리아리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루분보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만코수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파볼레티 선수도 부상이네요. 그래서 생각한 결론은 칼리아리가 최근 4경기 2승 2무로 초상승 흐름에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하겠으나 전력상 AC 몬자의 약 우세와 함께 AC 몬자가 지금 홈에서 강호 AC 밀란을 4대2로 대파했고, 쉽지 않은 제노아 원정 경기에서도 3대2 승리를 거두는 등 최근 4경기 3승 1패로 초상승 흐름에 있고, 여전히 칼리아리 원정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홈팀 AC 몬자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우디네세 대 토리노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우디네세 리그에서 4승 15무 9패 13위에 위치했고, 우디네세 키 플레이어 공격수 루카 선수죠. 이번 시즌 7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우디네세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에보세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데울로페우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비올 선수 부상이잖아요. 반면에 원정팀 토리노 리그에서 9승 11무 8패 11위에 위치했고 토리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자파타 선수죠. 콜롬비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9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토리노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스쿠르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로바토 선수 부상이네. 주전핵심 미드필더인 일리치 선수랑 타메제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잠깐 결론은 토리노가 최근 4경기 2무 2패로 다소 부진한 흐름이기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우디네세가 최근 리그 최약체인 이 살레르니타나를 상대로 한 홈경기 졸전 끝에 1대1 무승부를 거두고, 야 그런데 희한하게 또 라치오 원정 경기에서는 이겼네요. 2대1로 이기면서 야 대역전극을 거뒀고, 그래도 최근 경기력 기복이 있고 최근 보면은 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연이어 졸전을 펼치며 강등권 탈출이 힘겨워 보이는 현 상황의 우디네세예요. 토리노가 최근 우디네세 원정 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왔었고 공수 밸런스에서 앞서는 원정팀 토리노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살레르니타나 대 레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살레르니타나 리그에서 2승 8무 18패 꼴찌에 위치했고 살레르니타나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윙어도 같이 볼 수 있는 칸드레바 선수죠. 이탈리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6골 8도움 기록하고 있고 살레르니타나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보아탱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피에로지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기온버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레체 리그에서 5승 10무 13패 16위에 위치했고 레체 키 플레이어 공격수 크리스토비치 선수죠. 몬테네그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5골 기록하고 있고 레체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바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레체가 최근 9경기 1승 1무와 7패로 여전히 극심한 침체에 빠져있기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전력상 레체 야 우서와 함께 살레르니타나가 최근 10경기 2무 8패로 여전히 총체적 난국의 극심한 부진으로 리그 꼴찌가 굳혀져가고 있는 가운데 최근 강등권인 칼리아리한테도 지고 엠폴리에게도 대패를 당하는 등 빈약한 수비력이 문제이기 때문에 원정팀 레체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헤타페 대 지로나 경기네요. 일단 홈팀 헤타페 리그에서 8승 11무 9패 12위에 위치했고 헤타페 키 플레이어 라이트윙 라이트 미드필더도 같이 볼 수 있는 그린우드 선수죠. 완벽히 부활을 했잖아요. 맨유에서는 완전 골칫덩어리였었는데 맨유에서 임대해 와갖고 이번 시즌 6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헤타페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람바리 선수 부상. 야, 이 주전 핵심 공격수 마요랄 선수 팀 내 가장 많은 15골 1도움 기록하고 있는 마요랄 선수가 이탈했습니다. 반면에 원정팀 지로나 리그에서 19승 5무 4패 2위에 위치했고 지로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도브비크 선수죠.
우크라이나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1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지로나에서는 핵심 레프트윙 빌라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아르테로 선수 부상, 주핵심 미드필더 에레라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지로나의 약 우세이긴 하나 헤타페가 최근 지로나와의 홈경기 2연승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 지로나가 원정경기 3연패로 원전 초 약세 흐름이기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헤타페가 최근 4경기 2무 2패로 부진한 흐름에 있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무엇보다 이 주포 마요랄이 이탈한 상황에서 최근 공격력 난조가 눈에 띄고 있는 상황이에요. 공수 양면 전력상 원정팀 지로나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프로시노네 대 라치오 경기네요. 일단 홈팀 프로시노네 리그에서 6승 6무 16패 18위에 위치했고, 프로시노네 키 플레이어 공격수 술레 선수죠. 아르헨티나 국적 선수 이번 시즌 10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프로시노네에서는 주핵심 미드필더 하로이 선수 부상, 주핵심 윙백이죠. 오요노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인 이 보니파지 선수랑 이 루스아르디 선수도 부상이고, 주핵심 레프트백 마르치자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발레리 선수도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사리 감독의 라치오 리그에서 12승 4무 12패 9위에 위치했고, 라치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필리페 앤더손 선수죠. 브라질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3골 7도움 기록하고 있고, 라치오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로벨라 선수 부상, 주핵심 중앙 센터백 페트리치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전력상 라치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이 라치오도 최근 5경기 보면은 1승 4패, 1승 4패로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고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 프로시노네도 최근 10경기 보면 1승 2무 7패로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며 강등권까지 추락한 상태에서 이 전력 누수가 심각해요. 너무나 심각한 프로시노네고, 최근 두 팀의 4번 맞대결 보면 라치오가 4전 전승을 비롯해 라치오가 무려 11년 동안 프로시노네에게 패배가 없을 만큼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라치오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세비야 대 셀타비고 경기네요. 일단 홈팀 세비야 리그에서 6승 10무 12패 14위에 위치했고, 세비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엔네스리 선수죠. 모로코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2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세비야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조르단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아구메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디아즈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산체즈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셀타비고 리그에서 5승 9무 14패 17위에 위치했고, 셀타비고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르센 선수죠. 노르웨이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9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셀타비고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타피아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도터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아이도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리스티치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스웨드베리 선수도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최근 두 팀의 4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였기 때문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최근 세비야가 홈에서 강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소시에다도 이겼네. 소시에다드를 격파하며 홈 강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반면에 셀타비고는 최근 9경기 2승 1무 6패로 여전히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며 강등권 언저리에서 머무르고 있고 셀타비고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홈팀 세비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헬라스베로나 대 AC밀란 경기네요. 일단 홈팀 헬라스베로나 리그에서 6승 3무 14패 14위에 위치했고 헬라스 베로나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포로룬쇼 선수죠. 나폴리에서 임대해 와갖고 이번 시즌 4골 1도움 맹활약 이어지고 있고 헬라스 베로나에서는 핵심 공격수 크루즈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 원정팀 피올리 감독의 AC밀란 리그에서 18승 5무 5패 2위에 위치했고 AC밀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올리비에 지루 선수죠. 야, 38살 노장 선수임에도 이번 시즌 13골 9도움 기록하고 있고 AC밀란에서는 주핵심 미드필더 포베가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AC밀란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최근 헬라스 베로나가 최근 리그 2연승의 상승세와 함께 최근 AC밀란의 공격력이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접전은 펼쳐질 수는 있는 상황. 허나 AC밀란이 최근 리그 3연승으로 상승세를 유지 중에 있고 최근 두 팀의 10번 맞대결 보면요. AC밀란이 8승 2무. 야, 한 번도 안 졌어요. 절대적 우위와 함께 AC밀란이 무려 9년 동안 헬라스 베로나에게 패배가 없을 만큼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AC밀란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라스팔마스 대 알메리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라스팔마스 리그에서 10승 7무 11패 19위에 위치했고 라스팔마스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로드리게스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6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라스팔마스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커벨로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에레라 선수 부상, 주핵심 중앙 센터백 코코 선수가 징계 결장으로 빠집니다. 반면에 원정팀 알메리아 리그에서 10무 18패 꼴찌에 위치했고 알메리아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아리바스 선수죠. 이번 시즌 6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알메리아에서는 핵심 공격수 코네 선수 부상, 주핵심 공격수 수아레즈 선수 부상, 주핵심 미드필더 로피 선수 징계결장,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곤잘레즈 선수 징계결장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잠깐 결론은 알메리아가 최근 5경기 무려 4번을 무승부를 거두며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전력상 라스팔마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알메리아가 시즌 중반인 아직까지도 리그에서 단 1승도 없을 정도로 여전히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며 리그 꼴찌가 굳혀져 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미 작년 10월 라스팔마스가 알메리아 원정 경기에서 승리했을 만큼 공수 양면 전력면에서 앞서는 홈팀 라스팔마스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비야레알 대 발렌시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비야레알 리그에서 9승 8무 11패 11위에 위치했고 비야레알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제라드 모레노 선수죠. 스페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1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비야레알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페드라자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수아레즈 선수 부상, 주전핵심 라이트백 포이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테라츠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윙어 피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알비올 선수 부상. 야, 이것도 좀 크네. 주전 핵심 레프트백 알베르토 모레노 선수도 퇴장 징계로 못 나옵니다. 반면에 원정팀 발렌시아 리그에서 11승 7무 9패 8위에 위치했고, 발렌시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듀로 선수죠. 이번 시즌 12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발렌시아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디아카비 선수가 시즌아웃 부상, 생명에도 지장이 있을 만큼 심각한 부상을 입었고, 주전핵심 미드필더 길라몬 선수도 징계 결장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싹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비야레알의 최근 발렌시아와의 홈경기 4연승으로 홈 극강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긴 하나 전력상 발렌시아의 약 우세로 판단되고, 비야레알이 연이은 주중 유로파 16강 경기, 또 마르세유와의 홈경기 또 예정돼 있어요. 이 16강 경기로 인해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하고 비야레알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 최근 비야레알의 홈 경기력이 준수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두 팀 치열한 승부 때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아탈란타 대 피오렌티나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탈란타 리그에서 14승 5무 9패 6위에 위치했고, 아탈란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미드필더도 같이 볼 수 있는 데 케텔라에레 선수죠. 데 케텔라에레 선수가 제2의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로 불리는 선수인데 벨기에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0골 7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탈란타에서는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어요. 반면에 원정팀 피오렌티나 리그에서 12승 7무 9패 8위에 위치했고, 피오렌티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보나벤투라 선수죠. 미드필더도 볼 수 있는 선수죠. 이탈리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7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이 피오렌티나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쿠아메 선수 부상, 남바토 골키퍼 크리스텐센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아탈란타의 약 우세이기에 아탈란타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아탈란타가 최근 5경기 보면 3무 2패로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피오렌티나 또한 최근 무승부를 많이 양산해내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하는 경기. 최근 두 팀의 6번 맞대결 보면요, 피오렌티나가 4승 1무 1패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피오렌티나가 최소 지지는 않을 전망. 주랑 공방전 끝에 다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라요 바요카노 대 레알 베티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라요 바요카노 리그에서 5승 11무 12패 16위에 위치했고, 라요의 키 플레이어 레프트윙 가르시아 선수죠. 이번 시즌 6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라요에서는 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고, 반면에 원정팀 레알 베티스 리그에서 10승 12무 6패 7위에 위치했고, 레알 베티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윌리안 호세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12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베티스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루이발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이스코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바르트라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백 아브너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바캄부 선수 부상, 주전핵심 라이트백 벨레린 선수 부상, 야, 주전 핵심 공격수 아빌라 선수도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베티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베티스 또한 전력 누수가 심각하고 최근 리그 2연패를 당하는 등 부진하기 때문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라요가 최근 10경기 보면 3무 7패 1승도 없어요. 여전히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며 강등권 언저리에서 헤매고 있는 상황. 최근 두 팀이 6번 맞대결 보면 베티스가 4승 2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공수 양면 전력상 앞서는 원정팀 베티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인터밀란 대 나폴리 경기네요. 일단 홈팀 인터밀란 리그에서 24승 3무 1패 선두에 위치했고 인터밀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선수죠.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챔스에서 2골, 리그에서 23골, 야 많이 넣었다. 당연히 23골은 리그 득점 단독 선두고 23골 2도움 총 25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인터밀란에서는 핵심 라이트 미드필더 콰드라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죠. 아구스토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아르나우토비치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센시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나폴리 리그에서 12승 8무 8패 7위에 위치했고 나폴리의 키 플레이어 레프트윙 흐비차 선수죠. 뭐 조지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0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나폴리에서는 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전력상 인터밀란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나폴리가 최근 중하위권 팀인 제노아, 칼리아리, 이 토리노와 졸전 끝에 비기는 등 최근 경기력 기복이 심각한 상황이에요. 오늘 있었던 새벽에 있었던 챔피언스리그 16강전, 야 바르셀로나 원정 경기도 졸전 끝에 3대1 대패를 당하기도 했어요. 인터밀란은 최근 공식 경기 13연승, 어마무지하네. 13연승이라는 그야말로 천하무적의 행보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인터밀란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바르셀로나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리그에서 17승 4무 7패 4위에 위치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모라타 선수죠. 스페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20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요 주전 핵심 수비수 아즈필리쿠에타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르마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비톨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바리오스 선수 부상이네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히메네즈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바르셀로나 리그 18승 7무 3패 3위에 위치했고 바르셀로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선수죠. 폴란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8골 7도움 기록하고 있고 바르셀로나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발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페란 토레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가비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알론소 선수 부상, 야 주전 핵심 미드필더인 프랭키 데용 선수랑 야 페드리 선수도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바르셀로나의 우세와 함께 최근 두 팀의 7번 맞대결 바르셀로나가 4승 1무 2패로 절대적 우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바르셀로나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이 바르셀로나만 주중 챔스 16강전 나폴리전을 치르는 상황에서 바르셀로나가 부상자가 속출하여 squad depth가 얇아진 상황에서 체력적으로도 매우 불리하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요 이번 시즌 그야말로 홈 극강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AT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4년 16회차 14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